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에 이렇게 일 차로 오늘 또 열 품종 아주 우수 종자목으로 준비했습니다. 어, 귀한 개체들도 또 많이 있고 우수 종자목도 있으니까 눈여겨보십시오. 일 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송정입니다. 어, 송정은 아주 촉수가 많아서 두 분으로 분주를 해서 배양하셔도 어, 좋습니다. 어, 이렇게 세 촉하고 두 촉 이렇게 분주해도 좋습니다. 녹대비가 상당히 좋은 송정이고요. 이 번은 어, 천상입니다. 어, 금계산반 중투로 멋지게 지금 발전이 되어서 나온 어, 그런 좀 귀한 개체지요. 중투로 이렇게 나오는 건 조금 귀합니다. 그래서 어, 또 멋지게 작품을 만들어 보십시오. 제대로 또 뿌리 벌브 다 던질하면서 아주 멋지게 발전이 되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삼 번은 어, 산반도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옥산입니다. 어, 산반도화 중에서도 또 옥산 좀 귀한 개체고 가격대도 조금 있는 그런 개체지요. 종자목 하시기에 좋습니다. 그리고 어, 사 번은 어, 환엽중투입니다. 어, 이 개체는 예전에 상당히 고가로 거래가 되었던 개체이기도 한 어, 우수 종자목이고요. 멋지게 배양하시면서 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그리고 오 번 눈여겨보십시오. 오 번도 어, 아주 나사지가 들어있으면서 어, 또 금계로도 발전할 수 있는 어, 단엽녹호 산반입니다. 어, 지금도 이렇게 색감이 어, 또 약간의 항으로 이렇게 보이지요. 그래서 어, 금계로 또 갈 수 있는 그런 어, 아주 우수 종자목입니다. 나사지도 잘 들어있고요. 변도 엽성도 아주 후육에 까랑까랑합니다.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그리고 육 번은 어, 산채 출발의 주금 중투입니다. 어, 뒤에 한 입장 있는 개체를 채란해 가지고 이제 이렇게 점점 세력을 받아서 주금색으로 멋지게 어, 나왔고요. 이제 세력받기 시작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색이 변하지 않으면서 아주 멋진 주금 중투입니다. 산채 출발이고요. 그리고 칠 번은 어, 황산반 단엽입니다. 어, 무늬가 이렇게 황산반으로 멋지게 들어 있습니다. 전나사지 전체적으로 또 들어있고요. 어, 전진 쪽이 아주 예쁘게 황산반으로 멋지게 발전되어서 나왔죠. 그리고 또 신화 한쪽도 아주 위치 좋게 또 자리 잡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팔 번은 단엽입니다. 어, 나사지가 또 잘 들어있는 음, 단엽 종자목이고요. 멋지게 배양하실 이 개체도 두 분으로 분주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구 번은 어, 입변 산반녹호입니다. 전체적으로 산반녹호 무늬가 또 예쁘게 들어있고요. 어, 또 세력을 받으면 더 멋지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어, 입변 산반녹호입니다. 그리고 십 번은 어, 또 원판 홍화가 아주 대륜에 원판 홍화가 멋지게 피는 만홍입니다. 어, 두 가보이고요. 어, 두 촉의 신화 한 촉하고 세 촉의 신화 한 촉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해서 두 분으로 어, 또 그 분수 두 분으로 또 나눠 가지고 배양하시면은 또 촉수 분리기도 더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또 오늘 일 차로 어, 열 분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어, 일 번부터 뿌리 벌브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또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송정입니다. 어, 송정 종자목입니다. 전체적으로 어, 녹각 대비가 상당히 우수한 그런 개체지요. 어, 촉수가 지금 다섯 촉에 자마가 네 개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분주를 하셔가지고 두 분으로 나누어서 이제 배양을 어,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어, 또 두 분 나누어서 배양하시면서 또 작품을 어, 멋지게 만들어 보십시오. 전진쪽 요 세 촉하고 뒤에 두 촉, 두 촉하고 해서 어, 분주하셔가지고 또 한번 두 분을 나눠서 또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 다섯 촉에 자마 네 개 있고요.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사십삼만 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멋지게 작품을 만들어 보십시오. 여기 잎장이 조금 잘려져 있는 잎장이 한 잎장 있고요. 어, 약간의 스크래치 있는 잎장 한 잎장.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그래서 어, 세 쪽 정도로 또 분주하셔갖고 멋지게 어, 두 분으로 또 나눠서 어, 배양도 해보셔도 좋습니다. 어, 전진쪽 세 촉은 아주 어, 녹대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어, 작은 괜찮습니다. 이렇게. 네, 송정 뿌리입니다. 보시면 어, 뿌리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가닥수도 많고 어, 배양하시기에는 괜찮습니다. 짧은 뿌리까지 해서 어, 촉수는 지금 다섯 촉에 자마가 네 개 있습니다. 앞에 전진촉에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해서 네 개 있고요. 어, 뒤에 모촉에도 또 있습니다. 분주를 또 두 분으로 분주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촉수 다섯 촉에 자마 네 개 멋지게 또 어, 한번 배양하셔서 작품을 만들어 보십시오. 네, 이 번은 천상입니다. 어, 이 개체는 지금 어, 금계 산반중투로 아주 멋지게 어, 발전이 되어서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어, 갓을 쓰고 아주 멋지게 지금 어, 금계 산반 중투로 멋지게 발전이 되어서 나왔죠. 어, 이렇게 또 어, 중투로 또 나오기는 쉽지가 않은데 아주 어, 멋지게 발전이 되어서 나왔습니다. 작품 만드시기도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어, 천상은 또 변화를 많이 주는 그런 개체이기도 하지만 어, 노코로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어, 금계 산반 중투로 아주 멋지게 지금 발전이 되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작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오이고요. 가격은 이십칠만 원입니다. 어, 종자목 하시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아주 멋지게 지금 어, 금계 산반 중투로 이렇게 어, 갓을 쓰고 아주 멋지게 지금 나왔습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천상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생장이 좀 살아있는 뿌리 이렇게 어, 많이 있고요. 어, 새 뿌리도 이렇게 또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개체는 지금 어, 중투로 어, 터져 있는 그런 어, 아주 우수한 그런 종자목입니다. 천상 종자목이고요. 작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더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천상은 이렇게 어, 변화를 많이 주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촉수는 지금 어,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또 제대로 발전 또 멋지게 시켜 보십시오.
네, 삼 번은 어, 산반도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옥산입니다. 옥산 종자목이고요. 어, 전체적으로 뿌리도 건강하고 어, 작은 좋습니다. 종자목이고요. 촉수는 한 촉에 지금 자마 하나 있습니다. 약간의 어, 끝으로 이렇게 어, 스크래치들이 조금 있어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 종자목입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어, 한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오이고요. 가격은 이십구만 원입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또 제대로 어, 산반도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꽃이 상당히 예쁜 어, 산반도화 중에서는 옥산이 어, 또 가격대도 그렇고 아주 인기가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삼 번은 어, 옥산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 아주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 뒤에 또 벌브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주고요. 어, 촉수는 한 촉에 지금 자마 하나 있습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촉수도 멋지게 늘려보십시오. 어, 산반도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옥산입니다.
네, 사 번은 어, 환엽 중투입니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아주 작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그리고 어, 전 입장 깨끗하고 또 어, 중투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어, 녹각 대비도 상당히 우수한 그런 우수 종자목입니다. 어, 예전에 상당히 고가였던 그런 어, 개체였고요. 어, 보시면은 작품 만드시기도 상당히 좋습니다. 어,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튀고 있습니다. 전진촉에. 그래서 뿌리 벌브 튼실해서 양쪽으로 신화 두 촉 다, 어, 자마 나중에 신화로 발전하면 두 촉 다 올리셔도 무방합니다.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이십칠만 원입니다. 아주 멋지게 배양하셔서 어, 한번 작품을 만들어 보십시오. 전시에 출품하셔도 좋습니다. 작품 만들어서 색감도 아주 어, 멋지고 어, 상당히 우수한 그런 종자목 환엽중투입니다.
네, 사 번은 어, 환엽중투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어, 그리고 또 변도 상당히 예쁘고요. 어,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양쪽으로 자마 두 개 있고요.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녹대비도 상당히 좋고요. 색감도 아주 멋진 어, 환엽중투입니다. 작품 만들기 상당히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네, 오 번은 어, 단엽의 녹호 삼 반입니다. 어, 보시면은 어, 나사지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어, 지금 전체적으로 어, 녹호 삼 반으로 또 아주 멋지게 들어있습니다. 근데 어, 이 개체는 근계로 가는 개체입니다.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아주 상당히 우수한 그런 종자목입니다. 어, 보기 드문 그런 귀한 개체지요. 어, 단엽 녹호 삼 반이고요. 촉수는 지금 한 촉에 어, 자마가 두 개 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또 근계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빛을 조금 많이 주시면은 더 멋지게 발전하는 어, 단엽 녹호 삼 반입니다. 한 촉에 지금 자마 두 개 양쪽으로 있고요. 뿌리하고 어, 벌브도 되게 튼실합니다. 길이는 팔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이고요. 가격은 삼십오만 원입니다. 종자성이 상당히 우수한 아주 멋진 어, 단엽 녹호 삼 반입니다. 어, 나사지 잘 들어있습니다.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네, 오 번은 단엽 녹호 삼 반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는 이렇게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어, 많습니다. 다 어, 살아있고 가닥수 네 가닥입니다. 아주 건강하고요. 어, 촉수 지금 한 촉에 어, 또 자마가
어, 두 개 있습니다. 양쪽으로 지금 자마 두 개 이렇게 어, 있고요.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이 근개로 가는 어, 개, 근개로 가는 개체입니다. 보시면 어, 안에 나사지 이렇게 잘 들어 있고요. 어, 아주 우수 종자목입니다. 단엽 놓고 삼 반이고요. 한쪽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어, 색이 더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멋지게 배양하셔서 또 제대로 어, 한번 발전을 시켜 보십시오. 아주 우수한 그런 종자목입니다. 엽성도 후육에 까랑까랑하고요. 어, 단엽 놓고 삼 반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근개로 발전을 시켜 보십시오.
네, 육
육 번은 어, 산채 출발 주금 중투입니다. 어, 이 개체는 보시면은 뒤에 요 촉을 지금 채란해 가지고 어, 뒤에 어, 벌브 보면은 산채 벌브 그대로입니다. 어, 여기서 지금 촉을 이렇게 받아 가지고 어, 전진촉이 이렇게 멋지게 발전이 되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색감이 아주 주금색을 멋지게 띠고 있는 어, 그런 개체죠. 이제 세력을 조금씩 받기 시작했지요. 어, 세력을 받으면 엽도 더 넓어지면서 또 색감도 어, 주금색으로 바라지 않고 뒤에 촉하고 어, 색은 더 짙게 아주 멋지게 이렇게 주금색을 띠면서 나왔습니다. 어, 이런 개체 보기 상당히 힘들지요. 촉수는 일 점 오 촉에 어, 자마 하나 있습니다. 뒤에 벌브 두 개의 한 입장씩 있어서 어, 벌브 두 촉을 어, 점 오 촉으로 측정했고요. 어, 지금 전진촉은 이렇게 아주 멋지게 또 어, 옆도 넓어지면서 주금색을 멋지게 띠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오입니다. 가격은 십칠만 원입니다. 멋지게 또 어, 배양하시면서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이제부터 서서히 세력받기 시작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색이 빠지지 않는 어, 산채 출발의 주금 중투입니다.
네, 육
육 번은 어, 산채 출발 주금 중투입니다. 보시면 뿌리 이렇게 어, 아주 건강합니다. 뒤에 여기 이 개체를 산채해 가지고 지금 발전이 이렇게 되어서 나왔습니다. 주금색을 멋지게 띠고 있는 어, 주금 중투이고요. 촉수는 지금 두 촉, 어, 일 점 오 촉으로 측정했습니다. 뒤에 벌브 두 개의 한 입장씩 한 입장씩 있어서 어, 일 점 오 촉으로 측정했고요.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앞에 전진 쪽에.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아주 색감이 주금색으로 멋지게 들어있는 산채 출발 주금 중투입니다.
네,
칠 번은 어, 황산반 단엽입니다. 보시면 어, 아주 전진 쪽이 멋지게 지금 황산반으로 전 입장에 어, 멋지게 들어있지요. 그리고 어, 잔나사지가 전체적으로 다 알려져 있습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전 입장에 어, 황산반이 잘 들어 있습니다. 전진촉은 뭐 더 멋지게 들어 있고요. 그리고 신화 한 촉도 예쁘게 위치 좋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촉수는 지금 어, 두 촉에 장, 어, 신화 한 촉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요. 길이는 팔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이십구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우수 종자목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제대로 또 어, 작품을 만들어 보십시오. 이 탄력받으면 아주 멋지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어, 황산반 단엽입니다. 네, 칠 번은 황산반 단엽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고요. 그리고 신화 한쪽 아주 위치 좋게 멋지게 자리 잡았습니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변이 황산반으로 멋지게 들어있지요. 잔나사지 들어있고요. 촉수는 지금 어, 두 촉에 신화가 한 촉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그래서 멋지게 배양하셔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변이 상당히 아주 예쁜 황산반 단엽입니다. 네, 팔 번은 단엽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아주 나사지는 잘 들어있고요. 변도 이렇게 어, 아주 강엽에 백골도 상당히 깊고 오가져 가지고 또 힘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발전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어, 모주 두 촉에 어, 전체적으로 조금의 갈변 현상, 어, 반점이 이렇게 보시면 한 두세 군데가 있어서 가격을 조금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 어, 촉수 다섯 촉에 자마 두 개 있고요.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폭은 일 점 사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이십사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뿌리하고 벌브는 다 튼실합니다. 네, 팔 번은 단엽입니다. 보시면 뿌리고요. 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아주 건강합니다. 어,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촉수는 지금 다섯 촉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촉수 만, 어, 늘리시기도 좋고요. 멋지게 또 작품 만드시기도 상당히 좋습니다. 변도 아주 예쁘고 어, 나사지가 잘 들어있는 단엽입니다. 다섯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네, 구 번은
어, 입변 산반노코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산반노코로 또 어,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무늬가 발현되어 있고요. 종자목 하시기에는 좋습니다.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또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어, 촉수는 세 촉에 지금 어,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어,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육이고요. 어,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어, 잎이 조금 잘려져 있는 게 한 세, 세 잎장 정도 있습니다. 감안하시고 또 종자목으로 배양하시기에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멋지게 발전도 한번 시켜 보십시오. 네, 구 번은 입변 산반노코입니다. 뿌리고요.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어, 전체적으로 배양하신 데는 크게 문제 없겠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어, 촉수는 지금 세 촉에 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또 산반녹호가 아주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십 번은 어, 또 원판 홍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만홍입니다. 어, 이 개체는 두 가보입니다. 지금 두 촉에 이렇게 신화 한 촉 이렇게 올라오는 거 있고, 또 여기에 세 촉에 똑같이 지금 신화 한 촉, 요, 요 신화처럼 지금 요만한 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어, 다섯 촉에, 어, 신화 두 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또, 어, 두 분으로, 두 가보이니까 두 분으로 배양하시면서 또, 어, 촉수 늘리시기도 상당히 좋고요. 어, 아주 대륜의 원판 홍화가 멋지게 피는 그런 만홍입니다. 만홍은 홍화 중에서도, 어, 인기가 조금 있는 그런 개체지요. 그래서 꽃도 상당히 대륜으로 아주 멋진 홍화가 원판으로 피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멋지게 또 홍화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어, 두 촉의 신화 한 촉하고 세 촉의 신화 한 촉 이렇게 해서, 어, 두 가보에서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어, 두 분으로 분주해서, 어, 분주되어 있는 거니까 두 분으로, 어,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 보십시오. 아주 멋진, 어, 만홍입니다.
네, 십 번은
만홍입니다. 어, 또 만홍 뿌리고요. 어, 이 개체 두 가보입니다. 두 가보, 어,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촉에 지금 신화 한 촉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 뿌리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뒤에 또 벌브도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주고요. 또 여기도 똑같이, 아, 여기는 세 촉이네요. 세 촉에 지금, 어, 신화 한 촉 이렇게 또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뿌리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두 가보 이렇게 해서 지금 올렸고요. 어, 원판 또, 어, 홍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만홍입니다. 두 촉의 신화 한 촉하고 세 촉의 신화 한 촉, 총 다섯 촉의 신화 두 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어, 열품종 일 차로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댓글보다는 전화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또 즐겁게 보내시고요. 오후에 이 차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